안녕하십니까. 대보름 한가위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저희 노보스몰이 주로 이제 자동차 채널인데 아무래도 이 40, 50대 남자들이 드글드글한 채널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 어떤 물건의 쇼핑몰에 들어있는 물건들의 제품군이 굉장히 연령대가 <laughs> 높습니다. 저희가 20대가 와갖고 적응을 할 수 없는 그런 데인데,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한가위 추석 때 부모님들한테 선물도 하고 뭐 영양 뭐 TV 많이 나오잖아요. 정관장부터 해서 뭐 침향환부터 많이 나오는데 다 이제 식상하고 또 가격대가 좋은 건 너무 비싸고 또 너무 낮은 거는 선물했을 때 욕먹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노사장이 또 우리 40, 50대 중장년층들을 겨냥해서 가격은 가볍게, 자, 7만 뭐 8, 9천 원. 어떻게 보면 노사장 조금 비싼 것 같은데 아니에요. 부모님이 두 분이잖아요. 어머님도 있고 아버님도 있고 또 장인어른도 있고 장모님도 있는데 따로따로 하게 되면 물건을 고를 때도 그렇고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 침향 분말, 침향환 알죠? 그 탤런트 남자분이 선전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산양 산삼 추출 12% 추출액 들어가 있고 5가지의 버섯 성분. 그래서 이게 부모님들한테 그렇게 좋은 성분들이에요. 이게 뭐 우리 젊은 남자들이 뭐 힘쓰려고 먹는 그런 게 아니고, 이거 여러분들이 <laughs> 드시는 게 아니고 우리 추석 때 양가 부모님 쪽에 선물하기 위해서고, 두 개가 들어있어요. 제가 아까 얘기한 금액이 요 상자 안에 두 개가 들어있고 한 달치씩이에요. 한 달치씩이고, 요거 따서 막 저급한 제품 같지 않게 포장도 일일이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고, 저는 사실 몸에 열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를 다 먹으면 열이 좀 나요. 그 정도로 얘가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열이 많은 분들은 반씩 드시는 게 좋고, 열이 없고 몸이 차신 분들 많잖아요. 특히 부모님들, 어머님들 중에 먹으면은 그렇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력 보완, 기력 보완. 나이 드신 부모님들 드시라고 만든 음식이고, 나이 드신 부모님들 드시라고 만든 제품이고, 영양보조제죠. 그리고 품질 보증서 다 있고, 여러분들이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서 보면 자세하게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석, 설날 타겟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평상시에는 잘 안 팔아요. 이게 이렇게 명절 때 여러분들 부모님 선물하라고 만든 제품이니까 구매해서 부모님한테 갖다 드리고, 부모님께서 드시고 아마 기력이 많이 좋아진다고 말씀하실 거니까 정말 좋은 제품으로 만들어진 거니까 하나씩 구매해서 뜻깊고 사랑스럽고 행복이 넘치는 추석 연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마음이 급해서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회사 일을 끝내고 여기 제가 리뷰하는 코스까지 차 막힘을 뚫고 2시간 반을 왔더니 해가 떨어져 버리고 있네요. 아침 일찍 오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못 오고 와인딩에서 달려야 되거든요. 벤츠 GLE 쿠페 인기 되게 많은 차죠. 사람들이 이 차 되게 많이 좋아해요. 저도 전체적인 스타일이나 예전에 독일 제가 슈투트가르트에서 독일 거의 남부에서 거의 최북단까지 함부르크까지를 아우토반에서 거의 한 이틀 넘게 막 이 GLE 쿠페 디젤을 타고 다녔었거든요. 국내에서도 리뷰를 했었고, 또 X6를 현재 리뷰가 끝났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리고 나서 요거를 2주 뒤에 또 시작하는 거라서 직접적인 비교도 되고, X6 리뷰를 먼저 안 올린 이유는 최근에 너무 BMW 리뷰가 많아가지고 좀 텀을 가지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GLC를 저번 주에 했고 이번 주에 GLE를 하면서 쿠페를 하면서 비교가 되기 때문에 X6를 요 영상 내보내고 나가는 건데, 직접적인 지금 비교가 돼요. 얘는 6기통 디젤에 트윈 터보를 걸어놨거든요. GLE나 GLE 쿠페는 사람들이 벤츠니까 되게 뭐 부드러울 거다, 뭐 어쩔 거다, 뭐 어쩔 거다, 어휴 뭐 날라다니고 막 난리 났네요 막 그러는데, 그 사람들이 약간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벤츠에서 만드는 GLE나 이 GLE 쿠페는 벤츠가 만들었으니까 되게 부드럽고 럭셔리할 것이다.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안 그래요. 왜냐하면 벤츠의 GLE의 이 처음 시작점에 올라가면 ML이라는 차가 있어요. ML. 여러분 알 거예요, ML. 예전에는 ML로 이 벤츠에서 SUV 박스카를 만들었었는데 되게 투박했어요. 지바겐에 맞먹을 정도로 투박한 차였거든요. 그 차로부터 그 다음에 이제 벤츠가 크라이슬러랑 이렇게 다임러 크라이슬러가 됐다가, 그리고 다시 이제 크라이슬러랑 결별을 하면서 체로키라든가 이런 거의 어떤 시스템도 벤츠가 많이 갖고 왔었고, 그래서 ML이라든가 이 GLE들은 생각보다 되게 투박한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생긴 건 되게 우아하게 생기고 벤츠마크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부드러운 줄 아는데 안 그러고, 그러면 노사장님 승차감이 되게 부드러운 건 뭐예요? 그러는데 하체 구성은 되게 투박하게 해놨는데 벤츠는 고급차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S클래스를 만들면서 이미 고급진 승차감을 뽑을 줄 아는 애들이라 이 투박한 하체 구성에 부드러운 승차감을 줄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소재공학. 이 차가 하체에 승차감하고 관련된 곳에만 알루미늄 합금들이 막 돼 있어요. 그래서 투박한 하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꽤 괜찮은 부드러운 승차감을 내고, 거기에 에어스프링 세팅을 되게 잘했죠. 벤츠는 여기다 에어스프링 세팅을 되게 잘했고, 댐퍼도 사실 뭐 E클래스나 C나 이런 데 얇은 거 넣어서 내가 많이 꼈는데, 여기에는 GLE는 중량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꽤 괜찮은 두터운 댐퍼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직함하고 강인함하고 험로주파성을 갖고 있으면서 부드러운 승차감 세팅을 했기 때문에 BMW나 X5나 X6를 만들 때 5 시리즈에서 똑같은 플랫폼에서 키우면서 강하게 튜닝을 한 거고, 얘는 E클래스에 뭐 그런 게 없어요. 아예 세단하고 다른 하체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SUV라고 봐도 되는 괜찮은 하체 구성을 갖고 있단 말인데, 장단점이 있죠. 얘는 또 이런 GLE나 GLE 쿠페는 도심형 SUV인데 굉장히 투박하게 했고, 요건 이제 제가 달리면서 설명을 할 거고, 자, winding에 들어가기 전에 엔진을 보면 이 진동이 미묘하게 보이는데 하체 후레기 잠깐 볼까요? 자, 지금 엔진에서 이 차가 부드러운 느낌을 되게 많이 주거든요. 살짝 거친 느낌을 줄 때도 있는데 요걸 보면 돼요. 터보가 두 개가 있는데 이쪽 게 스몰 터빈이고 이쪽 게 약간 큰 터빈이에요. 그러면 낮은 RPM에서 부드럽게 돌 때는 얘 스몰 터빈이 돌면서 엔진을 너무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요 스몰 터빈이 기가 막히게 부드럽게 잘 작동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거기다 마일드 하브 모터가 어시스트를 하니까. 근데 악셀을 밟아서 대형 터빈이 돌기 시작했을 때는 진동이 들어온다고 제가 운전 중에 얘기하죠. 근데 그게 엔진의 어떤 형상의 문제보다는 배기 라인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라인이죠. 요렇게 배기 라인이 와서 여기서부터 밑으로 내려가서 옆으로 디귿자로 나가는, 그러니까 이쪽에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배기 라인이 여기서 이렇게 오잖아요. 오면 터빈을 돌리고 일로 와서 1차 촉매, 2차 촉매로 해서 뒤에 DPF 쪽으로 해서 디귿자로 꺾어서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기 라인의 진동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런 것들이 아마도 악셀을 밟고 진행할 때 제가 지금 운전하면서 말하는 그런 진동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쪽이 되게 가벼운 느낌 뭐 이런 걸 사실 잘 못 느끼는데 여기 보면 카본이에요. 진짜 리얼 카본이거든요. 앞쪽에 위 상부를 굉장히 가볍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되게 많이 했고, 나머지 부위는 다 스틸입니다. 오는 차대 다 스틸이기 때문에 이 차는 헤비한 중량을 갖고 있어서 소재를 가지고 어디 가볍게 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리뷰로 다시 들어갑니다. 보셨죠? 트윈 터보인데 하체 후리기에서는 제가 짧게 짧게 하나를 얘기했는데, 얘네가 트윈 터보가 스몰 터빈은 되게 부드럽게 잘 돌게 돌아도 티가 안 나게, 그리고 또 터보 lag 같은 게 없게끔 잘 세팅이 돼 있는데, 미들 터빈이 좀 약간 대형 터빈, 트윈 터보에서 대형 터빈이 돌 때는 이 디귿자로 꺾어진 배기 라인에 배기 저항이 걸릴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합니다. 물론 얘네들이 엔진의 레이아웃 구성상 그걸 피할 수 없어서 그렇게 했을 건데, 그랬기 때문에 쭉 달릴 때 무부하 상태, 엔진의 부하가 안 걸릴 때는 진동이 별로 없는데, 악셀을 밟아서 엔진의 진동, 그러니까 엔진의 부하가 걸릴 때는 디귿자로 꺾어져 나가는 거기에서 배기 진동이 상당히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 진동이 생각보다 좀 있습니다. 달릴 때 부하가 걸릴 때. 근데 부하가 안 걸리면 엔진 진동은 못 느낍니다. 엔진 진동 못 느끼고, 그리고 엔진 힘 잘 나오죠. 여기는 또 이제 마일드 하브가 어시스트를 해줘 버리니까 달릴 때 꽤 괜찮고, 달릴 때 잡아 돌리면 오우, 아, 얘는 GLC보다 더 심하게 안전장치거든요. 내가 이제 하체우리에서 또 얘기하는데, 얘가 dog vectoring 기능이 굉장히 활성화가 잘 돼 있는데, dog vectoring 기능이 장난이 아니게 되어 있네요. 아, 이거, 아, 이러면 곤란한데, 이거. 잠깐만, 이게, 아, 이러면은 이게 <laughs> 너무 안전장치가 잘 돼 있으면 안 되는 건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전장치를 GLC 리뷰에서도 제가 너무 안전장치가 빨리빨리 들어온다고 했는데, 얘가 지금 이 안전장치의 수준이 이게 지나칠 정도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면 조금만 바로 dog vectoring으로 바깥쪽에 미끄러지는 거를 이 브레이크를 잡아버리고, 지금도 걸려요. 이거 악셀을 밟고 있는데 차가 밀려, 지금 악셀 끝까지 밟고 있거든요. 차가 나가질 못해요. 그리고 이 밀리는 값도 앞바퀴가 올라가면서 무슨 카빙턴처럼 탁 잡아주고 싹 하고 그게 아니라, 전형적인 이 앞바퀴의 서스펜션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지금 제가 달리면서 뭔가 이상하다, bmw X6랑 비교를 하면서 말하는 치밀한 값도 아닌데 부드러움도 갖고 있는데 뭔가 우직하면서 여러분들이 흔히 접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준다. 이유가 있겠죠. 지금 제가 운전하면서 말하는 그 이상한 느낌의 이유는 여기에요. 자, 얘는 메인 뼈대가 일단 스틸입니다. 그러니까 메인 뼈대가 스틸로 돼 있으니까 이 스틸로부터 전달되는 진동이 분명히 있겠죠. 근데 upper arm이나 이 knuckle arm이나 밑에 있는 lower arm, 하부 쪽 굉장히 큰 lower arm이 있는데 얘네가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러면 알루미늄과 알루미늄과 알루미늄이 차체 쪽에 진동을 많이 못 전달하게 억제를 할 텐데, 거기에 이 상부 쪽, 위쪽으로 가는 진동에 관련된 곳들이 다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급짐을 주기 위한 소재들이 방대하게 들어가 있는데, 그런데 뭔가 이상한 진동이 들어와요. 그리고 뭔가 이상한 주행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 차를 탄 사람들은 알죠. 이 차의 구조가 닷지 램, 포드 F150, GMC 다날리, 실버라도 이런 서스펜션의 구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요 밑에 보면 요 방대한 lower arm, 엄청난 lower arm이 여기에 보면 하나의 피벗으로 여기를 잡죠. 지금 X6는 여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완전히 다르죠. X6는 여기서 tension strut이 나가서 이 knuckle arm이 대각선으로 요 피벗을 대각선으로 잡고 얘의 움직임을 carving turn을 하게 하는데, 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얘는 미국의 F150이나 뭐 실버라도나 닷지 램 트럭들처럼 굉장히 험하고 적재량이 많고, 그 다음에 이 트레일러를 큰 것들을 끌 때 견딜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하체도 전부 다 스틸로 된 강인한 subframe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니까 주행할 때 제가 지금 느끼는 그 느낌이, 지금 운전하면서 말하는 그 느낌이, 얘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한데 당연하죠. 이렇게 알루미늄이 많으니까. 당연하죠. 에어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뭔가 단단한 것 같아요. 왜? 스틸이 많고 메인 뼈다구가 스틸이니까. 움직였을 때 스포티한 것 같진 않은데 우직하고 강해. 트럭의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 성향, 운전의 성향에 따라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아, 이거 뭔가 좀 둔한데? 뭔가 좀 딱딱한데? 근데 흠을 잡기에는 어렵죠. 이 구성이 어설픈 구성은 아니라는 거죠. 굉장히 우직하고 강한 구성이고, 디스크는 거의 뭐 람보르기니 싸다구를 때릴 만큼 크게 돼 있는데 안타깝게도 투피스는 아니고, 브레이크 캘리퍼도 굉장히 큰 2P로 우직하게 잡고 패드가 좀 무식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는 중량을 억제할 만큼은 아니지만 굉장히 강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요 stabilizer를 통해서 꽂아져 있는 할대 링크가 굉장히 무식하게 단단하게 꽂아져 있는 것만 봐도 이 차의 하체 구성은 미국의 F-150, 다날리, 실버라도하고 맞다이를 뜨게끔 만들어 놓은 거 플러스 독일의 기술이 들어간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만을 골라 조합을 한 거고, 어떻게 보면 짬뽕이 되는 거죠. 다시 주행으로 갑니다. 앞바퀴의 서스펜션의 구성은 트럭들처럼 되게, 지금도 브레이크가 그냥 걸리고 여기서 미끄러질 수가 아예 없어요. 이게 미끄러지려고 할 때 바퀴가 딱 버티면서 라인을 딱 그리는 방식이 아니라 일반적인 미국 트럭들처럼 전체적으로 언더로 날아가야 되는데, 이런 시스템이 언더로 쭉 날아갈 것을 알기 때문에 전자안전장비와 dog vectoring 시스템, 얘네 이 dog vectoring 시스템, 사륜 시스템이 엄청 잘 돼 있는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런 식으로 돼서 미끄러지기 전에 이미 끝내버리는 거. 악셀 전개 안 되고, 그 다음에 바퀴 못 미끄러지게 브레이크 다 잡아버리고, 그러니까 아무리 센 속도에서 날려도 지들이 알아서 대각선 브레이크를 잡던 따로따로 잡던 되게 똑똑하게, dog vectoring은 포르쉐가 처음 만들었지만 보시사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세팅을 잘하면 차를 날아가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고가 안 나죠. 날아갈 수 없게끔. 지금도 딱 또 악셀 아무것도 안 밟아도 그냥 뭐 찍 소리 나면 찍찍 하면 찍 그냥 쥐를 박멸시키듯이 아주 그냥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거 winding에서는 완벽하게 X6의 승으로 갈 수, 지금 뒤에 서스펜션이 방금 쫙 안 날리게 돌아봤더니 뒤에 서스펜션이 지금 속도 55. <laughs> 뒤에 서스펜션이요 쭉 따라오는데 전형적인 미국의 트럭의 느낌이에요. 뒤에 서스펜션의 구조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지금 코너에서 뒷바퀴가 어느 정도는 잘 잡아주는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좀 제가 아쉬워하는 부분 뭐냐면, 뒷바퀴에서 뭔가 좀 잘 잡아주고 그런 느낌은 요거죠. Toe control link가 다른 벤츠랑 다르게 굉장히 튼튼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요 안에서 딱 요 같이 lower arm을 잡는 요곳에서 같이 해서 이렇게 toe control link가 되게 강하게 잡혀 있고, 그리고 스포티한 느낌을 시종일관 주는 건 BMW랑 거의 맞먹는 댐퍼 두께와 가변 댐퍼를 써서 댐퍼에서도 상당 부분 굉장히 단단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Toe control link를 이렇게 잘 잡아서 뭔가 좀 강하게 내 바퀴가 내 서스펜션이 잡히는 것 같은데, 밑에 있는 여기도 지금 미국식 앞에랑 똑같은 이렇게 knuckle arm에 위에서 피봇을 꽂아버리는 이 방식, 이렇게 하게 되면 강하고 이 트레일러를 견인하고 이럴 때는 좋은데 치밀함은 떨어지죠. 트럭들이 쓰는 방식이다. 이렇게 놓으면 얘 knuckle arm 자체의 자유도는 되게 좋아져요. 그리고 knuckle arm을 되게 강하게 잡고 있고 알루미늄을 방대하게, 다 알루미늄이거든요. 알루미늄을 방대하게 썼기 때문에 좋기는 한데 달릴 때의 스포츠성이나 얘를 지금 하나로 피봇으로 여기서 잡았으니까 얘를 치밀하게 잡지 못할 거잖아요. 보통 다른 차들처럼 multi-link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잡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만 꽂은 거잖아, 밑에를. 그리고 5링크라고 볼 수가 없는 게 knuckle arm을 잡은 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네 개만 잡은 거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네 개만 잡았으니까 knuckle arm을 잡는 게 자유도는 많이 좋지만 스포츠성으로 완벽하게 하기에는 부족하다. 근데 이걸 가지고 뭐라고 말하기에는 벤츠가 이 차 GLE나 GLE 쿠페를 만들 때 컨셉이 우리는 오프로드성을 더 좋게 할 거고 우리는 견인 능력이 되게 좋으면서 부드럽게 강하게 우직하게 갈 거야. 그러면 이게 맞는 거예요. 노사장이 지금 달리면서 지금 코너에서 부족한 면을 지적하기에는 얘는 그 컨셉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subframe을 앞에도 스틸을 썼고 여기도 스틸을 썼죠. X7이나 X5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달리면서 근데 벤츠는 승차감이 좀 다른 애가 에어 스프링과 이런 부분, 에어 스프링과 서스펜션이 맞닥뜨리는 이런 부위들은 다 알루미늄이에요. 요런 데가 어디 나와? 요런 데가 지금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체는 스틸입니다. 자석이 붙죠. 전체는 스틸인데 스틸 밑에 요 arm들하고 연결이 되는 부위들을 다 알루미늄으로 덧방을 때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오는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진동이 알루미늄에서 상쇄되니까 얘네가 좀 되게 독특한 구성을 가지고 이 차의 하체를 만든 거죠. 어설프게 다른 차랑 하면서 모자르게 한 게 아니고 얘네 GLE, GLS 그리고 이 GLE 쿠페만의 독특한 자기들만의 서스펜션 구성이 있어요. 이 맛이 어떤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거고 저도 사실 이 맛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잡아돌릴 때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 차를 타고 누가 그렇게 잡아돌리겠어요? 이 중량급의 헤비한 SUV를 타고. 그래서 이게 상당히 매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달리겠습니다. 이러니까 얘네는 뒷서스펜션이 이런 데를 딱 돌 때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고 뭐해서 그냥 전자장비와 타이어의 그립으로 이걸 다 제어하는 거고, 그냥 미국 차 대형 SUV나 트럭을 많이 탄 사람들은 이 차를 타면 아마 엄청 편할 거예요. 그 느낌에. 그도 그럴 것이 크라이슬러, 다임러 크라이슬러 시절에 ML이라든가 GLS 등을 만들어서 많이 팔았고, 그런 노하우가 그대로 있고, 사륜 커맨더, 뭐 Terrain Response인가 커맨더 시스템, 그 지프가 쓰는 그런 시스템도 그렇고, 그런 냄새가 물씬물씬 납니다. 그리고 하체가 엄청 단단한 거예요. 이 서스펜션의 구성이 얘네는 뭐 이 도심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winding에서 기가 막히게 그립을 잡고 나가게 서스펜션을 만든 게 아니고, 정말 단단하고 견인을 했을 때든 험로를 갔을 때든 일반적으로 이렇게 안 좋은 데를 갔을 때 정말 우직하게 하체를 딱 잡아주게 만든 하체예요. 이거 F150이나 뭐 닷지 램 같은 게 이 앞에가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걔네들에 비해서 얘는 알루미늄의 빈도가 되게 많죠. 승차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곳에 알루미늄을 방대하게 집어넣어 가지고 승차감을 되게 좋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투박하고 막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독일의 어떤 설계적인 설계공학과 소재의 어떤 고급짐을 집어넣어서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이 느낌이 BMW의 X5, X6는 그냥 일반적인 세단에서 좌석만 높아지고 뭔가 단단해진, 우직해진 그런 느낌인데 얘는 아니에요.